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산림과학고등학교를 이십일 년도에 졸업하고 국립공원공단 월악산국립공원 사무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재호입니다. 국립공원은 스물두 개소로 우리나라를 대표할 만한 자연생태계와 자연문화경관의 보전을 전제로 국민들에게 지속가능한 이용을 도모하고자 환경부 장관이 지정, 국가가 직접 관리하고 있습니다. 월악산 국립공원 사무소는 야영장과 탐방로를 주로 관리하며 그 외에도 여러 다양한 방면에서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기여하고 있습니다. 탐방시설과 공원시설 관리를 맡고 있으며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서비스 이용이 가능하도록 유원시설의 건물관리, 정비, 안전관리, 환경관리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등산객들이 방문하시는 탐방로를 정화하는 활동이거나 부서지거나 망가져 위험할 수 있는 난간대를 수리하고 캠핑을 위해 방문하시는 분들을 위해 야영장을 관리하는 등 여러 방면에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기업들보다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국립공원공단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대부분 산림기업들은 산림복지 또는 산림이용에 맞춰져 있는 반면에 국립공원은 자연보전에 중점을 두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산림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을까가 아닌 그 자체를 보존해 자연의 본 가치를 이끌어낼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자체적으로 스터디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들을 모아서 에이씨에스 국가직무능력표준과 면접 등을 함께 연습하고 이끌어 서로의 장단점을 합쳐 부족한 부분들을 도와주면서 취업을 준비하였습니다. 사실 어느 일자리를 취업하더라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모든 것이 처음이고 배우는 입장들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업무를 배우면서 또 다른 부분에서 성장한 제가 보였습니다. 처음 배우는 업무를 하나하나 완수하면서 스스로 자신감도 생기고 직장 선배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혼자가 아닌 함께 일하는 방법을 배우며 이 일을 선택한 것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는 취업을 위해 많은 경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것이든 이게 과연 산림과 관련이 있겠냐는 생각을 하지 않고 동아리 활동, 각종 공모전이나 대회, 학교 축제 등 기회가 왔을 때 참여해 많은 경험을 하시길 바랍니다. 나에게 산림특성화고란 산림을 보전해야 하는 이유를 알려주었습니다. 산림은 우리 생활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생활에 영향을 끼치는 만큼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보전해야 한다는 생각을 키워준 것 같습니다.